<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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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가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오라 왜 이래? 아이고 왜 이렇게 오래 오래 뭐야? 와 겁나 잘하시는 분 만났네요 와 레이팅 1113 승률 76% 이야 평균 골 득점이 4.18 실점이 1 8 대박인데요 자 후반전에 오웬 코마 그리고 베르카프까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히군요 우리 여기서 제가 하나 해보고 싶은 게 마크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마크를 7회를 메시 카메라를 호날날강도 完成와 와우 와우, 와우. イベントスサイソおはティーヨーロッパーソーの内容はないとゲーム、コンディションはハローゲンです。このゲームの解説は本当にコンディしョンにどきるだろう。スタジのマネジュシーパラミッドさん、どうぞ。ポのキンです。まず、前半見ていきましょう。イベントスサイソー。 この両チームはスピードと連携をそれぞれ兼ね備えたいやー머리도안다는거ウェイチョンプ하는거どうだし両チームともパワーとテクニックまあいわゆるゴーとジ0をシーンによって使い分けることがオッケー。選手層が熱いチームですからね多彩なプレーに今日は期待したいところですょねそうですねおクリスアーノのナウドキャラベッカムクロスを上げる OK マッチバチバチおお。でファールがありましたやや深い力のフリーキックです 골 마이드의 보지송이 중요해졌습니다. 자빙 공간에 딱 띄어놓고 날강도로 비에라 비에라 비에라로 딱. 까미 자 멋있는 컷시켰어자 크로스 한번 가보자. 사기를 주워. 오 멋진 크로스였어. 危シーチェンさんに入れクロシェードを押し切った後にタリムズはノーピンながら手元の情報ではワンツーパスでの崩しが得意なチームとあります。これについてはどう対処すればいいんでしょうかまあそうですね。対策としては相手がパスを折り返す前にパスを出した選手にきっちりマークをついていくことが大事になりますよね。<laughs> そうやってリターンを出せないようにしてしまうのが一番効果的だと思いますけどね。<あっ S 2> ベッカムへオーケーイベントスは今のように中央からアタッキングサードに仕掛けるシーンが多いというデータがあります。 오, 오, 오케이. 여 날건도 오케이 걸렸다 걸렸다. 그렇지 그렇지. 노르소 자 기가 막혔죠. 자 키퍼까지 기가 막혔죠. 기가 막기가 막기소. 자 왼발슛 강력하게 꽂아 넣습니다. 그렇지 걸렸죠. 자상대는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죠. 우리가 선제골을 넣었으니까요. 아, 메이 노그리는 아주 침착할 수, 아가... 수 <몇> 있죠. <몇> 야야야, <몇> 아! 아! 아아아아아아! 아아아아! 아야야야야 아! 아 아아. 아야야 야야야, 야야야, 아야모 야야야, 결혼 아아아아이! 야야야야아아아아아 아아 야야야, 야야 아아아 야 야야야, 아아아아야 으아아아잇 으아아아잇 아 너무 쉽게는 해줬데골자땅크걸렸다 그렇지! 땅크 그렇지 램파드 램파드 이거 뭐매경이골 넣는구만 이거 램파드 램파드 계속 골 넣네 이거 또 걸렸죠? 이거 노구리다 알고 있죠? 노구리노구리천대니까 기가 막히고 자 중앙으로 가죠? 자 기가 막히게 아래로 주는 척 하면서 안 주고 줬어야 돼 줬어야 돼

가자가자 가자, 램파드 가자 램파드 가자크리스아노 나우도. 이가 카브도. 아, 까비까비까비까비 오, 이장경님 구라 이장경님 구라저 체흐랑 램파드 뭐, 뽑아세요. 뭐, 저최기랑 램파드 뽑아세요. 이장경이 구라 처음은 녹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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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은. 아, 이벤트스. 다다비 올이 고 있습니다. 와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음... 오케이. 카메라 나이스. 나이스 반응 속도 좋아. 읏. 아, 어, 안 들어와서 안 들어와서 안들어와 아이. 개떠코개 와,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이거 들어가 줘야죠. 이거 노글 노 감차. 나빈 산체스. 들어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돌리데이크 나가이볼루오크리마스 오케잇 쿠요르 나이스 카테오크ラン파드 이어여이어여이어여 상대 승률7 3 하지만 노구리 건방다았을때7 5였습니다노리 아, 이길수있습니다 가 어. 아야 비에라 왜 오다 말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비에라 오다 말았어. 어 방망이니구라. 어 방망이니구라. 바아 비에라. 파스를 틀네들 세메콘데 이깁니다. 서울. 메시. 다. 아니 왜 이렇게 빗나가지와 뽑기만 하고 제대로 못 써봤어요. 축하드려요. 저도 뭐오이장인 뽑... 축하드립니다. 이자경님 축하 축하 쭉. 이자경이 얼마 만에 뽑으셨어요 소리로 아백야 뭐야 뭐야, 뭐야 뭐, 오없도없만하고 아, 제대로 못써가다고요아최유리브 아, 뭐, 저도 지금 최유 이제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아 이제 세판에요 이제 세 판. 아빠 시와님 슈퍼 채팅 만 구천 원 감사 댄커 후원해주신 것이기가 거시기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거시기하고 거시기한 방송이 되겠사옵니다. 후버 불화영. 어머 아빠 시와님 오랜만에 오셨군요. 네. 왜 이렇게 오래 만이십니까? 감사 댄커 후원 너무나도 감사 댄커. 감사 댄커. 감사 댄커. 아! 와, 이장님, 선방하셨네, 그래. 야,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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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참안 돼. 저는 8,800코인 정도 썼어. 요 9,000코인? 9,000코인 정도 썼습니다. 기가 막히죠? 어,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좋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직구수, 알겠습니다. 다음 판직구갑니다 자, 우리 고수들은 키컨 안 하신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고수랑 할 때는 절대로 키컨 안 하십니다. 보셨죠? 키껏안 하세요. 고수분들은 키껏안 하세요. 고수분들 키껏 하는 거는 내 본적이 거의 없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고수분들끼리 단톡방 만들어갖고 안 하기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안 하더라고. 안 하시더라고. 야, 마 우리 박은 군이 5천, 5천, 5천코인, 5천코인, 5천코인에 뽑으셨대요. 오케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자, 나가도헤딩 안끝났어안 끝났다 안 끝났다 헤딩 다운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야끝아냐야 이걸 레인파드 보았습니다. 고습니다 <목소리> 서단기 님도 우리 뭐야 어, 서단기 님도 선방했고 나보다 많이 쓰신 분. 로와나 일로 안줬어나 일로 안줬어 이벤이 와, 치레리 여기 에 완전 비워 주는 구나 이렇게 되니까. 아, 우리 가운데를 완전히 비워 놓고 가네. 맥카멀. 아스케데. 仲切 아, 오사이드 멍청아. 에휴. <목소리> 에론팡님 구라. 너 우리 클라소 너 우리 더 많이 써서요. 그래도 여러분이 응원해 지지 덕분에 뽑은 거지. 나 아마 집에서 했으면 안뽑았을거야 응원이 아니라 뭐야? 응원, 뽑으라고 하셔 가지고 뽑은 거지. 오 오! 다리도 프리 걸렸다. 아, 갑이. 비에이다니이다 와, 이거 스루패스 했으면 딱 걸렸어요. <웃음> <웃음> 아, 어떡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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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기 들을 보자. 그렇지. 그렇죠 어! 어, 어, 오! 어어! 빨리 오 크리스티아노 로나우 로나우 지이니오 어디갔서 공없어, 내공없지공없어지공없어지 그렇지 메시, 크리스티아노 메시! 아유, 야, 포기하면 어떻게메시야너 어린 놈이 자식아, 너, 야, 이, 어린 자, 어, 놈이 자식아 에휴, 벌써부터 그렇게 일찌감치 포기하는 법을 배우고 에휴 속상하다, 어이 네. <목소리>

오케이케케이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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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r e s must have on for which I will. The scores focus upon the s c o r e n g to be a good 니까 a m The t e a n g to be a g o 어 원영이 20만 원 쓰셨다고? 왜, 왜 꼰대 도 그걸 왜 나고 왜꼰데 됐어요? 두팀 타이밍 와, 야 너무 쉽게 뺏겼어. 오케 이백에서 더블 터치가 없습니다. 제백컴은 더블 없... 터치 있어요. 제백컴은 더블 터치 달았어요. 비에라. 걸렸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출시도 좋아. 노래 뭐예요? 빨리나 노래 뭐예요? 나나신청곡 나 빨리 해줘요. 야 이거 오웬이 최전방인데? 어? 제한테 땅크 아 바닥으로 한번 줄까? 요이 바닥으로 줄수 있나? 아, 패스할 걸, 패스할 걸. 아, 아 중거리 저 되게 많이 노리다고 저 그냥 막 장난으로 막 차는 거예요. 장난은 아니고 재미 있으니까 그냥 막 하는. 거. 원래 이렇게 해도 잘안 들어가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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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만 걸리면 감차죠? 코만 걸리면 감차죠? 코만 걸리면 감차예요. 아 코만 걸리면 감차입니다. 코망이에요코망 コマン. 이게 바로 코망이에요 여러분. 코만 나이스 코만. 이코망입니다잉독의미고토いう感じでしょうか고 딱, 딱 걸리면 코망이죠, 감차죠. 코망의 컨디션과 그리고 코망의 슈조 모든 걸 계산하에 계산하이 정도면 됐다 싶으면 착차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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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빨리 빨리 쳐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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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비에라.

어, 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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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다이다 자 우리 이제 베르캄프 나오죠 베르캄프 그러시 어, 베르르캄프 그러아 노래 어, 잘한다 전네유야이거코망 스페셜 만들어야 돼코망 스페셜 공인오비 슬픈 인연 어저그 노래 알아요 버버져 가니 더딘 모습을 바라보면서, 만 아직도 이 순간은 메시. 이별. 자, 오엔 땅크! 아, 어, 땅큰데, 이거? 아, 이별이라 아, 하지 않겠네. 아, 달콤했었지. 그 수많았던 추억 속에서 아마 그리아스오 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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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 이번에 개인기 그렇지 코만 코만 어이 까비 코만 개인기 좋았죠 두명 사이를 딱 빠져나가죠 코만이 이번 져 마지막까지 쓸 건가요 커니 뜨면 쓸것 같아요 근데 코만이 커난이 오라서 오밖에 안돼요 커난이 그리고 커난이 뜨면 컨디션 뜨면은 쓰는 게좀 알맞지 않나요? 미에라. 걸렸죠? 타자 아, 야야야야야야야 빨리 아, 빨리, 아, 빨리, 아, 아, 빨리 아, 아, 걸렸 아, 야, 뭐안 걸렸대. 야, 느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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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오케이. 오케이. 아! 대만야야 네 아, 오케이. 아, 이, 아, 이 정도 넘겨두면 아, 안 아, 들어갈 거. 야 아, 멀어 멀어 거리 멀어, 거리 멀어, 멀어, 멀어. 거리 버러 거리 오, 러 오. 케이 오, 오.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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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왜 너는 나는 외로움을 견딜 수 없어 아아 ]ですね아아 나의 곁으로 다시 돌아 올 거야 그러나 그 녹을 터니 그그 아, 아 실패했다 어마 그 시절에 네, 와, 나 끝난 줄 알았어. 야, 너무 여유 부렸다 아, 그냥 늘 걸. 오케이. 그렇지. 4対3. 이울1 4대4와우1대1 4 축률7 6의분아 73%인 분을 누구 놀이였죠? 76이셨나? 노수이 오늘 무패행진 계속 이어가죠? 이요 코망이 MVP 맨 오브 더 매치야. 코망. 소 음, 코망? 다 코망 맨 오브 더 매치야 코망.